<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어, 여러분 제가 뭐 이렇게 코디 참고하는 영상들 보면 대부분 외국분들 사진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영상 댓글에는 나는 이입 안 된다, 저 사람들은 저렇게 보일 수밖에 없다, 그런 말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꼭 그렇기만 할까요? 우리도 그냥 예쁘게 코디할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동서양의 간극을 한번 확 좁혀보겠습니다. 겨울에 예쁜 스타일들 사진을 싹 골라놨고 그 스타일을 제가 그대로 한번 재현을 해볼게요. 어, 오늘은 제가 요 예쁜 스타일의 옷들을 시티브리즈에서 다 골랐거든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들이 지금 여기 다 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이제 하나씩 보실까요? 어, 저 사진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울 블루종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너무너무 드라마틱하게 잘 만든 울 오버핏 블루종이 있어서 이거는 무조건 일 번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여러분 딱 봐도 심상치 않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격이 세일해서 십육만 원대거든요. 오늘 제가 입는 시티브리즈 옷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 신상품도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이런 아우터는 뭐 너무 귀하지. 충분히 큰 오버핏으로 아래로 쉐입 딱 모아지는데 어깨, 소매 이런 부분의 볼륨에서 약간 manish한 느낌. 근데 이게 S 사이즈거든요. L 사이즈도 있어요. 그래서 커플룩으로 추천하는 스타일이에요. 포켓을 위로 해서 사선으로 딱 했는데 여기는 그냥 수납, 손은 이쪽으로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넥 부분이거든요. 뒤에서는 울 쓰고 이너 부분 있잖아요. 이쪽은 니트 배색을 썼더라고요. 입은 즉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유 중에 너무 정성스럽게 만든 고품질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요 앞에서 여러분 쪽 나눠진 거 보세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이쪽으로 절개도 있고 여기도 절개 있고 소매도 너무너무 공임이 많이 들어간 좀 어려운 옷인데 울 오십 퍼센트 따뜻하고 멋있다. 시티브리즈는 무슨 맛집? 아니 셔츠! <laughs> 셔츠! 여러분 시티브리즈 wrinkle free 셔츠 없는 분 찾기가 힘들걸요? 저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개 안 하면 진짜 내가 큰일 난다. 데님 셔츠인데 뭔가 멋있어요. 절개나 이런 게 왠지 모르게 웨스턴 룩 같은 느낌이 있는데 단추는 조그맣고 볼륨감 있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셔츠 전체에서 오는 약간 터프함과 요게 만나서 너무너무 절묘하게 예쁩니다. 그리고 바지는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기본 semi wide fit 데님인데 데님은 이런 워싱 정도, 닿았을 때의 품질, 기장감, 패턴 저는 다 만족스럽거든요. 시티브리즈 바지 맛집이었네요.
저 사진 속 그녀가 이너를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상해서 맞춰 입어봤는데 웬걸 너무 색맛이 예쁜 거 아니에요? 겨울에 빠질 수 없는 뽀글이랑 더플 코트가 합쳐졌어요. 뽀글이, 더플이 너무너무 부드러운 털이에요. 이거는 진짜 잠이 솔솔 올 것 같은. 일단 기장이 힙을 충분히 덮어서 방한용으로 너무 좋다. 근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게 힘있게 trimming을 쫙 줬거든요. 그리고 진하게 누른 이 trimming이랑 통일되는 여기 toggle에 있는 요 디테일들, 그리고 포켓까지 가볍고 보온성에 귀여움까지 다 겸비했어요. 이거는 스탠딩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추울 때는 완전 요렇게까지. 크림진 어디서 살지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기 크림진 예쁜 거 있어요. 겨울에 부드럽게 잘 붙을 만큼 깊은 컬러거든요. 일자 스트레이트 핏인데 제가 입은 사이즈가 M 사이즈인데 저한테 기장이 조금 이렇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츠에 이렇게 쏙 넣어 입었습니다. 쉐입이 저 뭐 연출 안 했는데 이렇게 그냥 잡히는 너무너무 예쁜 카디건. 세일하면 칠만 원대거든요. 가격 너무 좋고 푹신푹신하고 컬러 멀티안으로 green, blue, white mix 잘 되어 있는데 구슬 아이스크림 소다맛 같다는 제보가 지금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시티브리즈 새 로고거든요. 이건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되겠다. 요 셔츠 없는 사람 일일이 케어 보내지 않아도 툭 늘 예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셔츠는 진짜 진짜 인기가 많은데 여러분 지금 완전 대특보 기본 쉐입의 wrinkle free 셔츠가 쓱데이 기간 동안만 오십 퍼센트 다시는 볼 수 없는 상황이래요. 컬러 지금 이렇게 열세 가지 내가 없는 것 중에서 채워넣기 딱 좋은 타이밍. 제가 이 코트를 딱 보는 순간 무조건 컬러 메리트 있다. 우리가 편안한 컬러들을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밝은 컬러 톤 중에는 주로 베이지 아니면 아이보리, 카멜 이렇게 그 세 개를 많이 입는데 얘는 색맛이 있으면서 그 계열들 뭔가 막 솜털 있는 병아리 있잖아요. 너무 귀여운 컬러. 근데 웬걸 또 핏을 여유가 있고 멋있게 뺐더라고요. 발마칸 코트인데 예쁜 발마칸 코트. 어깨선이 일단 라글란이고 공통적인 디자인이에요. 보통 여기 단추가 하나 있고 나머지는 히든으로 이렇게 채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멀리즘하게 입는 게 매력. 소재도 두껍지 않고 여성미 넘치는 소재감이거든요. 부드럽고 힙 아래까지 안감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코트의 분량 자체가 되게 여유가 있어서 툭 묶었을 때도 뒷모습이랑 옆모습이 예쁘게 연출이 자동된다. 디테미녀 납셨네. 오, 일단 두께감이 되게 톡톡하게 있거든요. 푹신할 정도로. 근데 날렵하게 뺐단 말이죠. 이렇게 슬림해 보이는 선이 예쁘고 뒤에는 또 이렇게 예쁜 디테일이 숨어 있어서 하나 또 정도 있으면 너무 메리트가 있다. 이건 가격도 지금 너무 좋아요. 팔만 원대. 그리고 울이 십 퍼센트 들고 알파카도 팔 퍼센트 들어서 보온성도 뛰어난데 지금 단품으로 입었을 때 간지러움 일도 없음.
겨울에 기본 스커트로 갖추면 좋은 게 코듀로이 스커트인데 이 스커트는 귀엽게 맞주름이 있고 저는 M 사이즈 입었어요. 기장을 좀 여유 있게. 그리고 속바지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거 너무 장점. 워머를 진짜 언제 한번 예쁘게 신나 했는데 오늘 이 컬러로 코디한 거 조금 신의 한 수? 제 생각에는 모델보다 내가 잘 입었다. 피코트 입으면 멋있음 장착이거든요. 근데 시티브리즈가 뭔가 옷이 다 예쁘장한 느낌이잖아요. 피코트도 또 보니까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보통 피코트에서 밀도감 진짜 높으면서 좀 딱딱한 원단을 많이 쓰는데 울 구십이 퍼센트거든요. 밀도감은 높고 푹신푹신해요. 생각보다 두꺼운데 두께에 비해서는 가볍다. 더블이고 그리고 여기 귀엽게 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깨는 라글란으로 빼서 최초로만 실루엣을 연출을 했습니다. 왜 겨울에도 운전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긴 코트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 피코트가 지금은 약간 대안인 것 같아요. 지금 클래식이 대세 무드잖아요. 이럴 때 피코트 하나 입으면 또 약간 트렌디해 보이고 예쁘다. 지금 이 현장에서는 이 니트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쁘다고 웅성웅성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운동화 끈 조으듯이 쫙 조이면서 이렇게 열고 싶은 사람은 열고 좁히고 싶은 사람은 좁히고 이러면 <laughs> 되는데 틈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민소매를 같이 입었어요. 여러분 두께감 느껴지실까요? 톡톡하게 입고 간지러운 거는 하나도 없어요. 맨살에 바로 입기 딱 좋은 니트.
어, 보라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 스마트폰 터치가 되는 이런 장갑들 몇 년 전부터 나왔는데 사실 성능이 시원찮았거든요. 구멍이 뚫려서 손가락을 빼게 하는 게 많았단 말이죠. 이거 놀라울 정도로 잘 돼요. 음... 장갑이 총 네 컬러가 있고 성능에 대해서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패딩 룩이지만 전체적으로 좀 슬림해 보이는데 제가 초점을 맞춰서 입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사진에서 패딩이 좀 길었어요. 이렇게 일 대일로 보일 수도 있어서 저는 기장감은 좀 적당하게 짧은 패딩을 입고 비슷한 핏감의 밴딩 팬츠가 마침 있어서 요걸 입고 신발을 제가 부츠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오히려 저는 이쪽이 더 낫다. 덕다운 팔공이공이고 기본 쉐입이 아래로 자연스럽게 모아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딱 받쳐주는 게 뭐냐면 시티브리즈 로고 이밴드가 이렇게 쫙 있거든요. 전체 탄성 보이시죠? 포켓 들어가는 부분 스티치 넣은 거 이런 것도 좀 포인트로 예뻐요. 완전 무조건이에요. 이거 민소매랑 풀오버랑 이건 세트 상품인데 이 옷을 입는 즉시 굉장히 여성스럽고 예뻐지는 옷이에요. 넥 라인 전체에 트리밍하면서 핸드 스티치 같은 느낌의 자수, 그리고 이게 여기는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내 몸을 완전 깎아먹어. 여러분 몸이 엄청 작아 보이지 않아요? 여기도 선이 두 개나 있으니까 이건 너무 득되는 이너. 이 sweat 팬츠라고 해야 될까요? 이 밴딩 팬츠인데 이거 저 작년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 교복이었거든요. 제 몸은 편안한데 핏이 일단 예쁘고 밴딩 바지인데도 막 나온 느낌 안 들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외출을 하는데 굉장히 편하고 적당하게 풀어지고 싶지 않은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면 요 팬츠 너무 요긴하게 쓰이는 팬츠예요. 골지로 되어 있고 완전 따뜻해요. 스트링 있고 밴드 탄탄하게 좋아주고 이 목도리 워머 둘 다 울 오십 퍼센트. 근데 뭐 거칠고 뭐 따갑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색조합이 너무 예쁘고 요렇게만 맞춰 입고 아우터만 바꾸면 돼. 그리고 여러분 목도리랑 워머하면 진짜 온도 무시 못 하잖아요. 보온성이 확 올라가면서 활용도 좋지. 착착. Flare fit 슬림해지는 바지들, 그리고 위에 숏 자켓 이런 코디들을 진짜 많이 검색해보고 이런 게 제일 예쁘다 제일 예쁘다 하면서 많이 봤는데 저는 그냥 여기 안에 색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웬걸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이 핸드메이드 숏 자켓인데 기본이에요. 심플하고 되게 날씬해 보인다. 싱글로 이렇게 단추. 원단 좀 얇으면서 가벼워요. 그리고 울이 구십이 퍼센트 시티브리즈 로고 있고 플랩으로 포켓 있고 여기 지금 다트 있어요. 날씬해 보이게. 그리고 뒤에서도 보면 프리센스 라인으로 절개가 하나 들어갑니다. 지금 이 시기에 무조건 쟁여야 될 니트예요. 이 니트 작년에 막 너무 감탄하면서 보여드렸던 니트의 new 컬러인데 저도 이거 베이지랑 네이비 잘 입었거든요. 근데 또 예쁜 핑크. 얘 울이 lambswool로 오십 퍼센트가 들어갔는데 가격이 여러분 사만 원대 후반. 오, 이 시기를 놓치면 이건 진짜 너무 아깝다. 시티브리즈 로고가 있고 핑크도 핑크의 멀티 얀이거든요. 색이 보카시 있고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뻐요. 두께도 적당하고 핏도 그냥 정fit이어서 좀 슬림한 아우터 입을 때도 쏙쏙 잘 들어가거든요. 겨울 내내 진짜 쟁여템이에요, 얘는. 이 팬츠 진짜 날씬해 보여요. 코듀로이 팬츠이고 기본으로 그냥 있으면 좋은 팬츠인데 요즘에 제가 이렇게 성수동 다녀보면 이제 flare fit 입고 다니신 분들 점점 많더라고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이고 군더더기 없어요. 핀 예쁘게 잘 뺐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동서양의 차이라고는 딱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코디를 예쁘게 해보면 나의 코디력은 이렇게 상승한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스타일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을 가장 입고 싶으세요? 오늘 댓글 남겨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요 니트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W 컨셉에서는 쓱데이 기간 동안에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와, 선물 같구만. 여러분 딱 필요한 아이템들은 지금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 여러분 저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